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마음을 치유하는 시편 묵상, 오늘 이 시간에는 시편 제46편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제목은 환난 중에 만나는 하나님, 환난의 한복판에 만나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시편 46편에 고백되고 있죠. 우리가 잘 아는 고라 자손들이 쓰고 늘 암송했던 시편입니다. 이 오늘 시편의 상황은 유다 왕국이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직면해 있던 아주 어려운 현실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처음에 한번 유다 왕국을 침략했다가 조공을 받기로 하고 다시 물러가죠. 그런데 다시 얼마 안 돼서 또다시 침략해 옵니다. 조공을 바치면은 잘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했던 그 약속을 깨버리고 평화협정을 깬 거죠. 그리고 아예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려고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이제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가장 무서운 위기가 유다 왕국에 찾아왔죠. 그런데 본문에 보면 이 시편 기자 오히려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여기 잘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이 피난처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본문에 보면 산성이라고 표기되고 있습니다. 산성. 겉으로 볼 땐 그 예루살렘 성벽 안에 갇혀 있지만 이제 성벽이 무너지면 죽을 수밖에 없고 사람들이 포위해서 시간이 지나면 먹을 게 없어서 나갈 수 없으니까 이제 굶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러한 위기 속에 있지만 이 시편 기자는 지금 우리는 보이지 않는 산성 안에서 보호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2절부터 3절 보면 엄청난 그 위기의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현실적으로 고백하고 있죠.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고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고 산이 흔들리고 있는 그 상황을 자신들의 위기 상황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천지가 개벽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한 천지가 개벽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고 하는 그 경험을 편안할 때 고백하는 게 아니라 가장 어렵고 극심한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폭풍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고백을 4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실로암 연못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고이지만 거기서 물줄기가 들어오죠. 그 연못 때문에 물을 마시면서 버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죠. 그걸 통해서 위로받고 있어요. 산헤립이 에워싸서 공격하고 있지만 연못이 있기 때문에 장기간 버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바로 그 성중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면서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죠. 시편 기자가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깊은 밤 모두가 잠들어 있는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앗수르 군사들이 전멸해버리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전쟁의 승패가 이스라엘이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10절 말씀 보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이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길 때 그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은 그때부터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장 절박한 상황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아, 이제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구나. 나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구나. 마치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 앞으로 가면 물에 빠져 죽죠. 뒤로 돌아서 다시 애굽으로 가게 되면 바로의 군대가 쫓아와서 창으로 찔러서 우리를 죽이는 거예요. 앞으로 가도 죽고 뒤로 가도 죽는 거죠. 어떤 경우를 내가 선택하든지 나는 죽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의 한계 상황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뒤에 있던 바로가 앞에 있는 홍해에 빠져 죽는 거예요. 두 문제가 부딪혀서 해결돼 버리죠. 그러한 경험을 오늘 환난의 한복판에서 이 시편 기자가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환난의 상황 속에서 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그냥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잠잠히 경험하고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쳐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의 핵심이죠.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마 엄청난 천지가 개벽하는 환난의 한복판에 계실 수도 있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도 그랬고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오늘 이 시편 46편을 통해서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다는 거죠. 특히 우리가 잘 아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이미 교황으로부터 파문당하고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어디를 가든지 이제 잡히면 죽는 상황이죠. 그럴 때 이 루터는 이 46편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찬송가를 작사 작곡을 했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내 주가 강한 산성이 되시기 때문에 모든 적들이 나를 에워싸고 나를 위협할지라도 난 그 속에서 평안하게 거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곳에 나의 피난처시요 산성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임마누엘을 경험하는 거죠. 이 임마누엘의 신앙은 인간이 평안할 때 경험되는 게 아니라 바로 환난의 한복판에서 경험되게 되는 거예요. 환난의 한복판에서, 폭풍우의 한복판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그래서 폭풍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됐던 것처럼, 여러분이 환난의 한복판에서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주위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그를 피난처로 삼을 때, 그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그 기적은 바로 폭풍의 한복판에서, 환난의 한복판에서 평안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편 기자의 경험과 고백과 찬양이 환난의 한복판에서 위기를 경험하시는 여러분의 삶의 희망이 되시고 삶의 용기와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